이 친구가 바로 류야. 고등학생인데 완전 게으르고 쿨한 녀석이야. 얘가 워낙 거만하고 공격적이라서 다들 무서워해. 지금은 교무실에서 혼나고 있는데 정말 아무것도 신경 안 쓰는 무쓸모라 그래. 그때 그의 예쁜 친구 우라라가 나타나는데 걔는 류랑 완전 반대야. 우라라는 모범생이라 선생님이 비교하기 시작하고 류는 더 열받았지. 그래서 류는 우라라의 관심을 끌어보려고 찌푸린 얼굴로 앞을 지나가다가 불운하게도 미끄러져서 우라라랑 같이 넘어져 버려. 그리고 그는 양호실에서 깨어나는데 우라라 몸에 들어와 있는 거야. 류는 완전 열받아서 학교 전체를 돌며 자기 몸을 찾기 시작해. 그러다가 교실에서 이상하게 행동하는 자신을 발견해. 둘이 옥상으로 가서 이야기를 나누는데 우라라는 왜 몸이 바뀌었는지 전혀 몰라. 류는 절대 진정하지 않고 계속 소리치고 불평만 하는데 우라라는 이미 뭐 해야 할지 알겠다는 듯이 계단에서 다시 떨어지면 원래대로 돌아올 거라고 해. 문제는 우라라가 먼저 수업을 끝내고 싶어 하는 공부벌레라서 류는 그녀가 자기 몸을 갖고 싶어 하는 줄 알고 더 열받지. 게다가 우라라는 거시기가 있는 게 싫다면서 류는 결국 그녀의 조건을 받아들이고 짜증나지만 이 상황을 즐기기로 해. 그러고 나서 우라라의 팬들이 자꾸 뭘 부탁하러 오자 도망치는데 우라라가 왕따 당하고 외롭게 지낸다는 걸 깨닫게 돼. 그래서 문제를 주먹으로 해결하려고 하는데 우라라가 나타나서 막아서는 거야. 이제 둘이 다시 만나서 이 미친 상황을 끝내려고 하는데 아무리 계단에서 떨어져도 원래대로 돌아오지 않았어. 그러다 우라라가 한 가지를 기억해냈지. 그냥 계단에서 떨어진 게 아니라 키스도 했었잖아. 류는 좀 긴장했지만 결국 그녀의 아이디어를 받아들였어. 둘이 키스를 하자 드디어 원래대로 돌아왔지. 근데 미야무라가 다 지켜보고 있었던 건 몰랐어. 다음 날 우라라는 자기 이론을 확인해보고 싶었어. 그리고 맞았어. 사실 류는 키스만으로 몸을 바꿀 수 있는 능력이 있었던 거야, 얘들아. 당연히 류는 이 기회를 놓치지 않고 학교 성적을 좀 올리기로 했지. 근데 미야무라가 약간 꿍꿍이 있는 눈빛으로 나타났어. 류는 미야무라가 우라라가 아니라는 걸 눈치채지 못하게 해야 했어. 미야무라는 류를 속여서 학교의 어떤 남자와 데이트를 하게 만들었어. 근데 미야무라는 아직도 진짜 류가 우라라 몸에 있는지 확신이 없었지. 그 순간 우라라의 팬들이 나타났어. 류는 우라라를 보호하려고 했지만 팬들에게 호되게 당했어. 하지만 그건 다 연기였어. 류가 나타나서 팬들을 한 방에 처리했지. 그제야 미야무라는 진짜 우라라가 아니라는 걸 확신했어. 우라라가 나타나자 미야무라는 이미 모든 걸 알고 있다고 말했어. 그리고 그가 비밀을 지켜주는 대신 그들을 이상한 클럽에 가입시키려 했지. 선택의 여지가 없어서 둘은 클럽에 가입하게 됐어. 미야무라는 누가 몸을 바꾸는 능력을 가지고 있는지 알고 싶어서 류와 키스를 했고 그 순간 류가 그 능력을 가지고 있다는 걸 알게 되었어. 바로 그때 히토우라는 여자가 클럽에 들어오고 싶다고 나타났어. 그녀는 비정상적인 것들을 좋아하는 팬이라서 그들을 놀라게 하려고 이상한 기사들을 보여줬지만 다들 그것들이 가짜라는 걸 알아챘어.
애들은 그녀를 어떻게 해야 할지 몰랐고 그냥 클럽에서 쫓아낼 수는 없었지. 그래서 능력을 비밀로 하기로 했어. 몇 분 후에 그녀는 클럽방을 청소하러 다시 나타났어. 하지만 류는 시험을 잘 보려고 그녀와 몸을 바꾸고 싶었어. 그녀는 흔쾌히 동의했지만 문제는 3초마다 나타나는 히토우였어. 그래서 미야무라는 그녀를 학생회로 보냈고 류는 우라라와 몸을 바꿀 기회를 잡았지. 하지만 히토우가 다시 나타났어. 학생회실이 잠겨 있어서 화가 나서 돌아왔거든. 둘이 친밀한 장면을 목격한 그녀는 이 클럽이 그냥 키스하려고 만든 거라고 생각하며 복수를 맹세했어. 다음 날 학교에 도착하자마자 류와 우라라에 대한 소문이 돌기 시작했어. 모두가 놀랐어. 왜냐하면 둘은 완전 반대였거든. 류는 히토우가 소문을 퍼뜨린 걸 알고 클럽에서 그녀를 찾아가서 소문을 그만 퍼뜨리라고 했지만 그녀는 무시하고 떠났어. 류는 다른 방법이 없다고 생각하고 히토우를 기습 키스해서 몸을 바꾸기로 했어. 그래서 소문을 바로잡으려 했지만 사람들은 이 소문이 말도 안 된다고 생각했어. 왜냐하면 둘이 사귄다는 건 불가능해 보였거든. 몸을 다시 바꾸려 했을 때 히토우는 이미 창문으로 도망쳐 버렸어. 류는 모든 것을 나머지 그룹에게 이야기했고 사람들이 류가 쇼핑몰 슈퍼맨인 줄 알고 미쳤다고 생각하는 소문이 돌기 시작하면서 류는 정말 창피해졌어. 그때 이택에서 메시지를 받았는데 그녀가 가짜 기사를 팔아넘긴 녀석들을 상대하러 간다는 걸 알게 되었지. 그래서 류는 그녀를 찾아가기로 했지만 이미 늦었고 그녀는 이미 그들에게 당하고 말았어. 그래서 류는 누가 진짜 대장인지 보여주고 그 녀석들을 때려 눕혔어. 류는 이토를 클럽으로 데리고 와서 몸을 바꿔 원래대로 돌렸어. 이토는 자기가 사기꾼이라며 사과하고 클럽에 어울리지 않는다고 떠나려 했어. 하지만 그녀가 비밀을 알고 있기 때문에 애들은 그녀를 보내주지 않았고 이미 그녀를 그룹의 일원으로 생각한다고 말했어. 그녀는 그들의 말에 정말 기뻐했고 한 가지 궁금증도 생겼어. 류가 다른 사람 몸에 있을 때도 몸을 바꿀 수 있는지 알고 싶었거든. 그리고 그게 가능하다는 걸 알게 되었어. 그래서 그들은 계속 몸을 바꾸면서 조금 수상한 일들을 했어. 하지만 학생회가 그들을 지켜보고 있다는 건 몰랐지. 다음 날 이토는 클럽을 위해 필요한 물품을 사기 위해 학생회에 돈을 요청하자고 했어. 류는 그 아이디어에 관심을 보였고 미야무라와 함께 갔어. 왜냐하면 미야무라는 전자레인지를 원했거든. 하지만 학생회장 아루마는 그들에게 전혀 관심을 주지 않았어. 그들은 좌절해서 클럽으로 돌아와 아이디어를 냈어. 여자들과 몸을 바꿔서 아루마를 유혹해보자고 했지. 하지만 아루마는 바로 그들이 남자라는 걸 눈치챘고 그들의 속임수를 간파한 그의 날카로운 감각에 둘 다 놀랐어. 아루마는 클럽에 돈을 줄 테니까 뭔가를 요구했어. 우라라가 학교에서 최고의 학생이니까 그녀가 대학에 진학해서 학교의 인지도를 높이길 바랐지. 하지만 우라라는 그럴 생각이 없었고 애들은 그녀를 설득해야 했어. 그래서 우라라에게 가서 이야기했지만 그녀는 대학에 갈 필요가 없고 혼자서도 공부할 수 있다고 하며 거절했어. 모두 클럽 자금을 잃게 될까봐 걱정했지. 나중에 우리는 미야무라를 질투하는 네네라는 여자를 알게 되었어. 그녀는 미야무라가 새로운 학생회장 후보로 선택된 걸 질투했고 절대 그에게 지고 싶지 않았어.
미야무라는 우라라를 대학에 가도록 설득해야 하는 임무를 맡았고 애들은 자신들이 이용당한다고 느꼈지만 모두가 이득을 볼 수 있다는 걸 알았어. 다음 날 우라라는 류와 몸을 바꾸고 싶어 했어. 그녀는 얼굴이 빨개져 있었고 이유를 설명하기 싫어했지. 류는 여자의 키스를 거절할 이유가 없어서 그녀와 키스를 했는데 나중에 그녀가 심하게 아프다는 걸 알게 되었어. 그녀는 몸이 아픈 상태에서도 계속 공부하기 위해 류의 몸을 빌린 거였어. 더 이상 할 일이 없어서 그들은 우라라의 집에 가서 왜 그녀가 대학에 가기 싫어하는지 알아보기로 했어. 그들은 우라라의 방으로 가서 정보를 찾기로 했지만 류는 그녀의 몸과 방에 있는 게 좀 부끄러웠어. 애들이 정보를 찾는데 너무 열을 올려서 류는 그녀의 사생활을 존중하기 위해 그들을 쫓아냈어. 그때 류는 우라라가 항상 외로웠다는 걸 깨달았지만 갑자기 열 때문에 쓰러졌어. 그러자 우라라가 류의 몸으로 나타나서 허락도 없이 자기 집에 들어온 것에 화가 났어. 그들은 다시 몸을 바꿨어. 그리고 그 순간 류는 그녀가 외로워서 공부에만 매달렸다는 걸 깨달았어. 그는 그녀를 돌보며 학교에 들어온 이후로 너무 지루했지만 그녀를 만나면서 모든 것이 변했다고 고백했어. 우라라는 그의 말에 놀라며 얼굴이 빨개졌어. 류가 함께 대학에 가자고 제안하자 그녀는 그와 함께 공부하기로 결심했어. 그 결과 그들은 목표를 달성하고 클럽 자금을 얻을 수 있었어. 하지만 우라라와의 여러 번의 키스로 인해 류도 감기에 걸리고 말았지. 며칠 후 친구들은 학교 여행을 갔고 우라라는 공부하기 위해 다시 류와 몸을 바꿨어. 류는 여학생들과 어울리며 놀았고 그들은 평소처럼 공부하지 않는 그를 좋아했어. 그들은 정말 재미있게 놀았지만 우라라는 뒤에서 공부하고 있었어. 나중에 그들은 지친 상태로 집에 돌아왔고 류는 몸을 돌려받기 위해 우라라를 찾았어. 하지만 그녀는 아직 공부를 끝내지 못했으니 좀 더 시간이 필요하다고 했어. 류는 여학생들과 함께 식사를 하러 갔고 우라라는 그의 몸으로 계속 자신을 고립시키고 있다는 걸 알게 되었어. 그는 이 상황에 짜증이 났지만 소녀들이 함께 목욕하자고 제안하자 바로 떠났어. 그는 그녀를 찾으려 했지만 결국 소녀들과 함께 목욕을 하기로 했어. 그는 금지된 것을 즐기며 소녀들은 계속 장난을 쳤고 그의 마음은 점점 더 혼란스러워졌지. 나중에 여자애들이 모여서 여자들만의 이야기를 하고 있었어. 그래서 그는 그 자리를 떠나 그녀를 찾으러 갔어. 그녀는 항상 소풍에 참여하고 싶었다고 고백했지만 너무 놀라서 그와 몸을 바꾸게 되었다고 했어. 그 순간 류는 갑자기 그녀에게 키스했어. 그는 아무것도 먹지 않았기 때문에 부엌으로 갔어. 가는 길에 네네를 만났어. 네네는 그를 데리고 가서 이야기를 나누었고 그녀는 그가 수상한 일을 하는 사진을 가지고 있다고 했어. 류는 그 사진이 우라라라는 것을 알고 충격을 받았어. 네네는 그 사진을 학교 전체에 공유하고 싶다고 했고 류는 그녀를 설득하려 했어.
어쩔 수 없이 그는 나머지 그룹에게 이 상황을 설명하기 위해 달렸어. 하지만 그들도 어떻게 해야 할지 몰랐어. 그런데 그는 더 좋은 아이디어가 떠올랐어. 그래서 그는 네네를 만나서 그녀와 몸을 바꾸고 모든 증거를 없애기로 했어. 그는 그녀에게 자신과 키스하라고 말했어. 처음에는 그녀가 좀 헷갈렸지만 그에게 이 키스를 후회할 수도 있다고 경고했어. 네네는 평소처럼 떠났고 류는 왜 그들과 몸을 바꾸지 않았는지 생각했어. 그래서 그는 다른 사람들과 키스를 확인해 봤지만 여전히 그 능력을 잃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 그들은 그를 진정시키며 아마도 피곤해서 그럴 거라고 했고 모두 잠자리에 들었어. 다음 날 류는 우라라를 만났지만 그녀에게 이 일을 말하고 싶지 않았어. 그러나 그는 여자애들과 밤새 지내면서 조금 더 사교적으로 변했다는 것을 깨달았어. 학교에 도착하자 이상하게도 사람들이 그에게 조금 더 친근하게 다가왔어. 그리고 그들이 그에게 사랑에 빠졌다고 말했을 때 그는 더욱 놀랐어. 아마도 그가 새로운 능력을 얻은 것 같았어. 사람들이 그에게 집착하자 그는 그들을 키스해서 효과를 되돌리기로 했어. 미야무라는 이 새로운 능력에 매우 흥분했어. 이제 류는 어떤 여자와도 키스를 할 수 있게 되었으니까. 심지어 우라라에게도 사용할 수 있다고 제안했고 류는 그 제안에 대해 조금 의심스러운 생각을 하게 되었어. 하지만 여전히 그는 자신의 원래 능력을 되찾고 싶었어. 그래서 네네를 찾아가야 했어. 막 나가려던 참에 우라라가 나타나서 그와 몸을 바꾸고 싶다고 했어. 그는 아직 능력을 회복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녀에게 조금만 기다려달라고 말하고 네네를 찾으러 뛰어나갔어. 하지만 그는 그녀를 어디에서도 찾을 수 없었어. 그러자 우라라는 슬픈 표정으로 그를 따라와서 그가 이제 자신과 몸을 바꾸고 싶지 않다고 물었어. 그래서 그는 결국 모든 것을 그녀에게 털어놓았어. 한편 네네는 아가씨와 함께 있었어. 네네는 키스를 통해 사람들을 사랑에 빠지게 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었고 류가 키스 후에 그녀를 찾지 않아서 놀랐어. 그녀는 하루 종일 류를 생각하다가 그를 찾으러 갔어. 그리고 그가 우라라와 이야기하는 것을 보았어. 우라라는 아직 시험해보지 않은 이론이 있다고 말하며 류에게 자신을 키스해달라고 했어. 그러자 그들은 예전처럼 능력을 교환하게 되었어. 우라라는 사실 그녀가 류와만 몸을 바꿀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고 말했어. 그리고 류는 다른 사람의 능력을 복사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 그래서 그는 다른 사람과 몸을 바꿀 수 있었지만 그녀는 할 수 없었던 거야. 그러나 네네는 그들이 키스하는 것을 보고 류에게 사랑에 빠져서 울기 시작했어. 아가씨는 그녀를 진정시키려고 했고 복수심에 불타서 가라테 한 방으로 류를 때려 눕혔어. 그때 우리는 그들이 원래 친구였고 거의 항상 함께 시간을 보냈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 하지만 어느 날 그들은 네네를 괴롭히는 불량배들을 발견했고 아가씨는 그들을 도와줘야 한다고 결정했어. 하지만 학교에 도착했을 때 그는 친구에게 배신당했어. 아가씨가 싸움을 시작했다고 설명했지만 아무도 믿지 않았고 결국 류는 학교에서 정학당했어. 그 후로 모두가 그를 두려워하게 되었어. 류는 아가씨에 대해 매우 화가 났지만 아가씨가 처음부터 네네에게 집착하고 있었음을 깨달았어. 그들은 네네가 이미 아가씨에게 키스를 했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 하지만 아가씨는 그것을 알면서도 그녀를 사랑한 것을 후회하지 않는다고 했어.
나중에 모두가 모여 네네를 정상으로 돌려놓기로 하고 류의 능력에 대해 모든 것을 털어놓았어. 네네는 조금 부끄러워서 류와 단둘이 있고 싶다고 했어. 그녀는 류에게 자신을 키스하지 말라고 했고 류를 사랑하는 것이 아름다운 일이었다고 느꼈어. 하지만 류는 자신의 옛 친구를 떠올리고 그녀를 빨리 키스했어. 그는 그녀에게 절대 사랑하지 않을 것이며 그녀가 고통받는 것을 원치 않기 때문에 그렇게 했다고 말했어. 일이 끝난 후 그는 떠나려고 했지만 아가씨는 그에게 그들의 옛 클럽 회원들에 대한 책을 건네주었어. 그 책에는 여러 마녀들의 능력이 나와 있었지만 모든 것이 상세히 기록된 것은 아니었어. 그래서 다른 부분의 책을 찾기로 했어. 우라라의 도움으로 그들은 류를 설득하여 모든 마녀를 찾기로 했어. 모두가 즐기고 있는 동안 류는 낮은 성적으로 인해 보충 시험을 보려고 학교에 남았어. 밤에 그들은 그들의 옛 클럽방 열쇠를 찾고 있었어. 그곳에서 마녀들의 책을 찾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거든. 류는 방학을 제대로 즐기지 못해서 기분이 나빴어. 우라라는 그를 좀 쉬게 하려고 그와 몸을 바꾸기로 했어. 그녀는 모든 문제를 놀라울 정도로 잘 해결했어. 그래서 다른 사람들도 류가 자신들을 도와주기를 원했어. 그리고 오츠카에게 류를 돌봐주고 친구가 되자고 제안했어. 우라라는 오츠카의 수줍음을 보고 받아들였지만 우정을 거부하려는 듯 갑자기 그녀에게 키스를 했어. 나중에 다시 몸을 바꾸고 나서 우라라는 더 이상 류와 몸을 바꾸고 싶지 않다고 했어. 그녀는 오츠카가 류에게 키스했기 때문에 그녀가 마녀임을 이미 알고 있었고 마녀가 아니었다면 그런 행동을 하지 않았을 것이라고 설명했어. 그녀는 오츠카의 능력이 무엇인지 모르기 때문에 아직 다루고 싶지 않다고 했어. 나중에 둘이 만나서 키스를 하여 그들의 능력을 알아내려고 했어. 밤이 되어서야 그는 그녀에게서 텔레파시 메시지를 받았고 거의 머리가 터질 뻔했어. 아침에 그녀는 자신의 능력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설명했고 그저 대화하고 싶은 사람의 얼굴을 상상하면 된다고 했어. 하지만 류는 너무 멍청해서 어떻게 하는지 몰랐어. 그래서 그는 미야무라와 텔레파시 능력을 공유하기로 결심했고 그의 도움으로 모두가 시험을 통과했어. 오츠카는 매우 기뻐했어. 이를 축하하기 위해 모두가 해변에 갔고 류는 모두가 가장 원하는 것과 관련된 능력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깨달았어. 우라라는 반사회적이어서 몸을 바꿀 수 있었고 네네는 사람들에게 사랑받기를 원해서 사람들을 매혹할 수 있었으며 오츠카는 매우 수줍어서 텔레파시 능력을 가졌어. 하지만 류는 자신의 능력이 왜 있는지 알지 못했어. 그래서 우라라의 도움으로 그는 자신이 가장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알아내기로 결심했어. 며칠 후 그들은 학교 동료인 마리아가 다음 마녀임을 발견했고 그녀의 집으로 갔어. 그녀는 남자들의 호의를 이용하여 방에서 무거운 물건을 옮기라고 부탁했어. 남자들은 꽤 특이한 물건들을 발견했어. 하지만 주인공은 노예 노동을 하고 있다고 불평하며 매우 화가 났어. 그리고 마리아가 소파에서 자고 있는 것을 보고 더욱 화가 났어. 미야무라는 그에게 보상으로 그녀에게 키스하라고 제안했어. 하지만 키스하려던 순간 그녀가 도움을 요청하는 소리를 들었어. 둘이 단둘이 있을 때 그녀는 미래를 예측하는 능력이 있다고 밝혔어. 그 능력은 너무 강력해서 류는 믿을 수가 없었어.
마리아는 처음에는 시험에 대한 답을 볼 수 있는 안정적인 시각들이었어. 그런데 어느 날 학교가 불에 타는 것을 보게 되었어. 최악인 건 다른 사람들이 그녀를 탓한다는 거야. 그 시각 때문에 이제는 학교에 가기 싫어졌어. 그래서 남자들은 그 시각이 어떤지 보려고 그녀와 키스해보자고 제안했어. 그런데 그 악마 같은 그녀는 이미 다른 생각을 하고 있었어. 그는 그녀의 능력에 대해 친구들에게 모두 알렸고 모든 것을 설명하는 완벽한 그림까지 그렸어. 하지만 우라라의 지능으로 그녀가 그 능력을 가진 사람의 시각에서 미래를 보는 걸 발견했어. 그래서 류는 마리아에게 그녀가 마지막으로 키스한 사람이 누구인지 물었지만 그녀는 좀 당황해했어. 그래도 그것이 켄타로였다고 고백했어. 그는 그녀의 친구이자 동급생이야. 아마도 그는 우라라에게 마음을 두고 있었고 고백하려고 했어. 그래서 그는 류에게 도움을 요청했어. 그는 학교 뒷마당으로 우라라를 부르고 그녀를 매료시킬 요리 솜씨를 보여주려는 것이었어. 하지만 그 주인공은 그의 책임으로 불을 질렀다는 것을 바로 알아챘어. 다음 날 마리아를 학교로 불렀고 불이 날 것 같은 그날에는 당연히 불이 날 것 같았어. 모두는 켄타로가 우라라에게 무슨 짓을 할지 방지하는 방법에 대해 계획을 세우기 시작했어. 오후에 류는 미야무라와 함께 켄타로를 만나러 갔고 우라라가 거기 없었기 때문에 그녀가 거절했다고 생각했어. 하지만 계획은 켄타로와 키스를 하여 몸을 바꾸고 학교에서 그를 내보내는 것이었어. 하지만 그렇게 잘 되지 않았어. 그가 조금이라도 더 허락해주지 않았으니까. 그래서 류는 켄타로와 함께 나가기 위해 우라라와 몸을 바꾸기로 결정했어. 만남 중에 마리아가 전화해서 상황이 변했고 이제 켄타로는 더 이상 아무 죄가 없다고 알려줬어. 모두가 도움을 주러 가던 중 켄타로가 고백했고 우라라가 그녀의 몸을 되찾으러 나타나서 그 앞에서 그에게 자신이 류의 여자친구라고 말했어. 그가 충격을 받아 학교로 달려갔고 류도 그를 따라가서 그와 몸을 바꾸었고 결국 학교를 구했어. 이 혼란 끝난 뒤 그들은 켄타로에게 마녀에 대해 설명해야 했고 그는 우라라와 더 많은 시간을 보내기 위해 클럽에 들어가기로 결정했어. 몇 날 후 그들은 노아라는 또 다른 마녀를 발견했고 그녀는 학교에서 많은 문제를 일으키는 그룹의 일원이었다. 그녀는 과거를 존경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었으며 이를 다른 사람들을 조종하기 위해 사용했어. 그래서 류는 그녀를 다루기로 결심했어. 오후에 그가 학교 옥상에서 그녀를 만났어. 그녀는 많은 문제를 일으킨 것 때문에 피해자인 척하며 그를 유혹하려 했고 자신이 그에게 반했다고 생각하게 만들었어. 그는 분위기를 따르기로 결정하여 그녀에게 키스를 했지만 단호하게 거절당했어. 그 후 그녀를 찾아가자 여자애한테 이겨맞고 나서 그녀에게 마녀에 대한 정보가 많으니 클럽에 들어오라고 제안했어. 이것만 하면 그녀가 기뻐하면서 당장이라도 그를 키스하려 했지만 그가 그것을 매우 이상하게 생각하고 바로 거절했어. 그래서 그녀는 완전히 화가 났어.
몇 분 후 그녀는 그의 클럽을 파괴하기 위해 일당을 보냈고 이 과정에서 류가 가지고 있던 마녀의 책을 가져갔어. 그는 매우 화가 나서 아룸에게 노아의 의도가 무엇인지 물었고 그는 그의 친구들이 마녀들의 능력을 가지고 학교 전체를 주름잡기를 원한다고 조롱하며 대답했어. 그녀가 해야 했던 유일한 것은 주인공의 친구들을 쫓아내는 것이었어. 그래서 그가 그들을 찾아가서 노아의 의도를 말했어. 보이는 것처럼 그녀가 해야 했던 유일한 것은 그들을 학교에서 쫓아내는 것이었어. 그렇게 하면 친구들이 마녀들의 힘을 상속할 수 있었지. 그래서 모두 함께 함정을 설치하기로 합의했어. 그들은 우라라를 미끼로 사용했고 그들이 먼저 그녀를 찾아올 거란 걸 알고 있었어. 그들은 그녀와 입맞춤을 시도했지만 실제로는 항상 류였어. 그래서 남자는 그들에게 먼저 손을 대고 그들을 붙잡았어. 그들이 고백했어. 그들이 전에 학교에서 모든 학생들에게 인기 있었지만 갑자기 모두에게 혐오받게 되었고 노아가 그들을 조종하고 있었다고 생각했지만 진짜 친구들이었다는 것을 깨달았어. 그래서 그들은 함께 있기로 약속하고 그녀에게 사과했어. 그러자 그 여자는 너무 기뻐해서 류를 키스했고 그 순간부터 그는 그녀의 힘이 과거를 보는 게 아니라 모든 사람들의 상처를 보는 거라는 걸 알게 되었어. 그는 그녀의 상처가 몇몇 남자들이 그녀를 몇 시간 동안 가둔 것으로 시작되었음을 발견했고 그녀의 친구들이 함께 해주고 인기를 얻지 않기 시작한 것이었어. 그래서 노아는 그들과 멀어지고 그들이 원래의 삶으로 돌아갈 수 있게 했어. 이 모든 것을 알고 나서 그가 그녀의 친구들에게 갔고 싸움을 시작했어. 그들은 항상 그녀와 함께하고 싶어 했고 적어도 그녀가 이 모든 시간 동안 걱정했고 유죄감을 느끼게 했으니 행복하게 해보라고 말했어. 그 말을 듣자 노아는 그에게 더 믿게 되어 그를 사랑하게 되었어. 이제 우리는 마리아가 류와 이야기하는 걸 볼 수 있어. 미래를 보지 않고도 누군가를 키스할 때마다 사랑에 빠지고 싶었기 때문에 자신의 힘을 없애고 싶어 했어. 그래서 류는 도와주기로 결정했고 마녀들의 힘을 훔칠 수 있는 타마키를 찾아갔어. 그러자 그가 다른 힘이 있는 걸 발견했어. 누군가를 키스하면 그를 보이지 않게 만드는 힘이었어. 그래서 류는 완전히 놀라웠지만 딜레마가 있었어. 타마키가 마리아의 힘을 훔치면 보이지 않게 되고 다른 사람이 그를 상속받게 될 거야. 그래서 그는 류와 거래를 했어. 그 친구는 그냥 학생회장의 후계자가 누구인지 궁금했어. 그래서 그가 가서 그에게 말을 걸었고 그가 무슨 뜻인지 알아보려고 그를 강제로 키스하려고 했는데 근데 그는 아스카, 그의 비서한테 한 대를 맞았어. 그게 진지한 일이었기 때문에 학생회장은 가능한 한 성숙하게 행동하기로 결정했고 게임을 제안했어. 일곱 번째 마녀를 찾는 사람이 학생회장이 될 거라고 말했어. 후보는 내내 미야무라 타마키였어. 오후에 류가 마리아에게 모든 것을 설명했고 그녀는 너무 기뻐서 그에게 키스를 했어. 근데 결국 그는 그녀가 힘을 잃는 미래를 보게 되었고 타마키가 학생회장이 되고 우라라가 비서가 되었어. 그러나 그가 얼굴에 엄청난 불행한 표정을 보게 되었어. 그래서 그는 모든 것을 미야무라에게 말했고 류는 우라라에게 완전히 빠져 있음을 깨달았어.
그들은 일곱 번째 마녀를 찾기 시작했고 가능한 모든 후보들을 종이에 적어 놓았어. 타마키가 마녀를 찾는데 관심이 없다는 걸 보고 류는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알아차렸어. 그래서 그가 자신의 이론을 확인하기 위해 모두에게 키스를 했고 마지막으로 마리아가 되어 그녀는 그들의 미래를 보지 못했어. 그리고 그들이 모두 타마키의 힘 아래에 있다는 것을 깨달았어. 류는 복수하기로 결심했고 우라라와 몸을 바꾸어 타마키가 아무것도 눈치채지 못하게 했고 그가 본 우라라의 미래를 설명한 후 그녀는 미소 지었고 그의 미래를 바꾸기를 요청했어. 나중에 클럽 멤버들은 미야무라의 집으로 가기로 결정했어. 그가 마지막 마녀가 누구인지 자신의 누나가 알고 있다고 고백한 후였어. 근데 그 여자가 좀 이상하게 행동하고 있었고 상황을 복잡하게 만들고 있었어. 남자는 겁먹었지만 조금 부주의하게 그녀에게 키스를 했고 그들은 몸을 바꾸었어. 류는 그녀를 위협해서 일곱 번째 마녀가 누구인지 말하지 않으면 벗어버릴 거라고 말했어. 근데 그녀는 복수를 했어. 그리고 그가 우라라의 몸이라서 남자는 너무 창피해 했어. 남자는 우라라를 구하고 싶었고 그녀는 그를 좋아했어. 그녀가 웃기 시작했지만 그녀는 한 가지 조건을 두고 말했어. 마지막 마녀의 이름을 듣게 되면 마녀들에 대한 모든 기억과 친구들에 대한 기억을 잃게 되고 그는 다른 선택지가 없어서 받아들이고 우라라를 구했어. 그 여자가 말했어. 그녀가 마지막 마녀를 숨겨놓았다고. 그녀가 이미 마지막 파트너의 기억을 지워버렸기 때문에. 그래도 친구들에게 말해줬어. 그들은 충격을 받았지만 그가 모든 것을 기억할 때까지 그를 찾겠다고 맹세했어. 그들의 신뢰로 인해 그는 아루마를 찾아가서 리카가 마지막 마녀라고 말했지만 아루마는 이미 알고 있었고 미야무라의 노력을 칭찬하고 그가 후계자가 될 것이라고 말했어. 그 후에 그는 우라라를 만나서 원래의 몸으로 돌아가려고 했지만 그녀는 그가 날뛰기 전에 사라져달라고 했어. 두 사람은 기억을 잃을 위험이 있었어. 그런데 우라라는 그를 따라가 있었고 정확히 그가 넘어질 때 로맨틱한 순간이 있었어. 그녀는 그가 기억을 잃으면 그녀가 그가 키스할 첫 번째 사람이 될 것이라고 약속하게 했어. 여기까지는 좋았지만 리카가 나타나서 그의 기억을 지웠다고 하고 효과가 나타나기까지 24시간이 걸린다고 말했어. 그런데 다음날 클럽에 갔을 때 그가 기억을 잃지 않았지만 그의 친구들이 그를 완전히 잊어버렸다는 걸 알게 되었어. 아루마는 그가 모든 힘의 면역이 되었기 때문에 모든 사람의 기억을 지워야 했다고 말했어. 그래서 그가 매우 분노했어. 마치 그의 존재를 완전히 지워버린 것처럼. 류는 우라라와 이야기하러 갔고 그 기회를 이용해서 그녀를 만나기로 했지만 그 여자가 다른 누군가를 좋아한다며 남자를 거절했어. 그 남자는 깊은 실망을 느꼈지만 쉽게 포기하지 않고 누군지 알고 싶어 했어. 이택에 물어봤는데 그녀는 알고 있었나 봐. 왜냐하면 그녀는 계단에서 떨어진 사람에게 반했었고 그 사람이 미야무라였거든. 모든 것이 바뀌었지만 아루마도 모두의 기억을 되찾을 방법을 몰랐어. 그 남자는 좌절했고 바로 네네가 나타날 때 그녀의 힘을 이용하기로 결정했어. 밤에 그녀를 만나 힘을 훔치러 갔는데 그 행동 중에 우라라가 나타나서 뭔가 이상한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걸 느꼈어.
그러더니 남자가 그녀를 찾아가서 설명하려고 했는데 그녀는 남자를 거부하고 자신의 삶에 대해 하는 일에 관심이 없다며 아무 상관이 없다고 말했어. 그런데 갑자기 여자가 울기 시작하더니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물었어. 그래서 남자가 상황을 설명했지만 그녀는 아무것도 믿지 않았어. 그녀를 믿게 하려면 그녀를 키스하는 것밖에 방법이 없었지만 그녀는 그것을 거부했어. 그래서 우리 주인공은 어떻게든 모두의 기억을 되찾기로 결정했어. 다음 날 미야무라와 몸을 바꾸려고 시도했는데 네네의 힘이 있음을 잊고 그것을 취소해야 했어. 그러나 오후에 네네가 갑자기 그를 키스했어. 그녀는 자신의 힘을 그에게 반대로 사용한 것에 화가 났었고, 그러자 남자는 그녀가 여전히 그를 잘 기억하고 있었다는 것을 깨달았어. 남자는 정말 기뻐했고 그녀의 기억을 되찾기 위해 그녀의 힘을 사용할 수 있었지만 미야무라와 똑같이 하고는 효과가 없었어. 모든 것이 괜찮아 보였지만 리카가 제일 무섭게 뒤에서 나타났어. 그녀는 네네의 힘이 자신의 힘을 무효화한다는 걸 모르는 모양이었어. 그 밤에 아류는 네네에게 모든 것을 말하고 그녀의 기억이 다시 지워질 것이라고 경고했지만 그녀는 그가 다시 그녀를 키스하면 된다고 말했어. 그리고 감정이 풍부해졌을 때 아류에게 미쳤다는 것을 깨달았어. 한편 아류는 이미 모든 여자들의 기억을 되찾았지만 유라라의 기억만 남았어. 남자는 우라라를 찾아가 키스하려 했지만 그녀가 아닌 에이주카, 아루마의 비서인 것을 깨달았어. 우리 주인공은 달려가서 그녀가 어디 있는지 물었어. 그러나 남자가 공격적이었기 때문에 그는 말했지만 아마도 그녀를 방문할 수 있는 것은 이사회의 회원들만 가능할 것이라고 했어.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는 그는 미야무라의 누이인 리오나의 집으로 갔고 그녀에게 모든 상황을 설명했어. 하지만 리오나는 그녀가 문제가 아니라 리카인 것이라고 말했어. 그녀를 설득하여 그들을 위해 의식을 실시하도록 해야 했고, 그래서 남자가 소원을 빌고 모두의 기억을 되찾을 수 있도록 할 것이었어. 그래서 그들은 그녀를 찾아가서 설득을 시도했지만 그녀는 거부했어. 그녀가 기억을 지워버리면 그녀의 존재도 사라지기 때문에 그녀는 언제나 혼자였고 유일하게 함께 있던 것은 에이루마뿐이었기 때문에 그녀는 그를 배신하고 싶지 않았어. 그러나 아류는 이제 그녀가 더 이상 혼자가 아니라고 말했어. 그 클럽의 모두가 그녀의 존재를 알고 있고 그녀가 에이루마와 함께하면 항상 둘이 되는 것처럼 돌아갈 것이라고 말했어. 그녀는 생각해보고 아류가 맞다는 것을 깨달았고 그들을 지원하기로 결정했지만 그녀의 모든 기억을 지우러 리오나를 가져오는 조건으로 류는 완전히 거부하고 그 후에 로나로부터 그를 만나자는 메시지를 받았어. 리카가 그녀를 결코 잊지 않을 것을 이미 알고 있었고 이전에 그녀가 에이루마와 함께 클럽의 일원이었다고 인정했어. 두 사람은 서로를 좋아했는데 그때 리카가 나타나고 에이루마는 그녀가 도망가기 위해 희생하기로 결정했고 로나는 이러한 기억과 함께 계속 살고 싶지 않았기 때문에 학교에 가서 모든 것을 끝내기로 결정했어. 그녀의 기억을 지우려고 했지만 리오나는 그녀가 가진 능력의 저주 때문에 그녀를 매우 안 썼고 그녀가 외로울 운명이었기 때문에 그녀는 달려나갔어.
그러나 레오나가 떠나기 전에 에이루마를 보러 가는데 사실 그녀는 그를 기억하지 못했어. 다음 날 소년들이 우라라의 몸에 에이즈카를 삼켜버리고 에이즈카의 몸에 우라라를 보러 갔어. 모두가 의식을 위해 모였고 우라라는 원래 몸으로 돌아갔어. 그런데 의식을 시작할 때 에이즈카가 탈출하고 에이루마에게 다가갔지만 이번에는 그들을 지원한다는 걸 알게 되었어. 그녀가 기억을 지웠지만 자신의 감정은 그대로인 걸 이미 알아챘어. 그래서 그녀에게 의식을 계속하라고 말했어. 갑자기 모든 것이 멈췄지만 아류와 리카만이 남아 있었어. 그런데 아류는 리카가 그녀의 능력으로 고통받을 운명이었음을 깨달았고 그녀에게 소원을 빌었어. 다음 날 모두가 클럽에서 모였고 잠시 후 여전히 우리 주인공을 기억하지 않았지만 나중에 그들이 장난을 치는 거였다고 말하고 그놈은 모든 친구들이 돌아온 걸 보면서 조금 감동을 받았어. 마지막으로 우라라가 우리 주인공이 겪은 모든 것에 대해 아류에게 사과하고 마침내 우리 주인공과 데이트하기로 했어. 그리고 오늘의 애니메이션이 여기서 끝나요. 그리고 여기에도 좋아하실 비디오가 있어요. 다음 비디오까지 기다려주세요.